네, 안녕하세요. 송쌤의 수업과 수다 사이 쏭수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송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어, 사실은 영어의 접근을 우리가 시작을 했어요. 저번 시간부터. 그래서 어, 오늘은 같은, 같은 맥락이에요. 영어 고수 옆집 엄마, 아이도 영어 고수? 라는 주제 갖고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머님들 사실 우리가 영어를 잘 못하죠. 다 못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만큼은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다, 영어가 꼭 필요한 세상이다, 이러한 생각 때문에 어, 어머님들 스스로 영어로 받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강하세요. 오히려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사회생활에서 요구하는 영어를 본인들이 막 준비하면서 대처를 하는데, 집에 계시는 어머님들은 그 막연한 불안감, 또 옆에 엄마들이 막 영어 갖고 뭐라 뭐라 막 얘기들을 많이 해. 그러면 어, 난 너무 뒤지는 거 아니야? 야, 우리 아이만 어떻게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잘, 어, 내가 너무 뭐가 부족한 거 아니야? 이러한 두려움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들하고 앞으로도 계속 영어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영어 아무것도 아니야. 기계, 요즘 기계가 얼마나 발달되는데 영어 때문에 불안해하시요. 그럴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러한 자신감을 어머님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자, 옆집 엄마가 영어에 되게 고수예요. 그래서 그 엄마 영어 갖고 막 모이면 말을 되게 많이 해. 그럼 엄마들은 어 맞아 맞아, 어 그래 그래 하고 딱 돌아서 오면서 어때요? 외롭죠, 마음이. 난 저렇게 안 되는데, 어, 난 저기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었는데 다른 엄마는 다 알아들었나? 그럼 저 엄마는 영어 되게 아이들 잘 가르치겠다. 아, 우리 아이는 나처럼 잘 모르는 엄마 만나서 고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외로움들이 되게 많으시죠. 그래서 저는요, 어머님들이 잘난 척하는 엄마 안 만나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잘난 척하는 엄마 집에 가서 더 울어요. 사실은 그 잘난 척하기 위해서 노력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영어를 되게 잘한다고 엄마가, 자, 엄마가 영어를 되게 잘해. 그럼 그 아이가 영어를 정말 잘할까요? 물론 뭐 유럽처럼 뭐 엄마는 어떠한 모국어를 하고 뭐 다른 사람, 그 뭐 베이비시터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또 다른 언어를 해서 동시에, 자, 언어 두 가지가 들어가면 아이들은 동시에 습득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엄마가 영어를 잘한다고 어렸을 때부터 아이를 영어로서 얘기해 주진 않아요. 왜? 우리 모국어로서 이 감정을 전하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영어를 잘하는 게 아이하고는 별개라는 얘기죠. 또 엄마가 영어를 잘하는 건 자기의 방식이지 그거를 우리 아이들한테 똑같이 잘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왜? 내가 공부하던 시대와 나와 모든 성향이 내 아이는 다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 영어 고수, 그 아이 공부 잘한다, 영어 잘한다? 아니에요. 엄마, 다른 엄마들 그 영어 잘하는 엄마 부러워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럼 어, 좋겠다라는 그러한 외로움 갖지 않으시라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영어는 어떻게 해야지 잘하냐면 제가 다른 코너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끊임없이 꾸준히 쭉 하루에 오 분, 십 분씩 계속 생활에 젖어들게 하는 거. 그게 바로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엄마는 음, 사실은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 아이를 지도하기는 되게 힘들죠. 왜? 감정이 먼저 앞서고 잘했으면 좋겠다는 기준이 먼저 앞서기 때문에 이 기준이 자꾸 무너지면 자꾸 실망을 하고 감정이 앞서서 서로가 상처를 주고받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어때요? 우리 부부끼리 운전 배우면 싸우고 <laughs> 한 사람 길거리에 내려버린다. 정설이죠. 네. 엄마한테 공부 배우는 친구들이 어렸을 때 어느 정도까지는 아이들이 받아들이지만요. 자기 생각이 있는 고학년이 되면서부터는 엄마한테 공부 안 배우기 시작해요. 가족들이랑 공부 자꾸 배우다 보면 자꾸 기준이 안 되고 그 기준에 못 미치면 어때요? 아이들은 항상 미안하고 죄책감이 들죠. 그러다 보면 그 관계조차가 깨져버리는 거. 그래서 학습은 정말 남, 남이랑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영어 공부, 영어를 뭐 잘하는 엄마를 어머님들이 부러워하실 필요 없고 그 어머님들이 그 자녀를 아주 잘 지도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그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머님들이 저는 아이한테, 제가 왜 이 주제를 갖고 말씀을 드리냐면 아이한테 미안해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요. 자, 어머님들은 항상 직장을 다니시는 어머님들은 제가 굉장히 의문점이, 저도 물론 그랬어요. 제가 이제 많은 젊은, 아주 젊은 친구들, 아주 유능한 친구들이랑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이 어, 요즘 시대인데도요, 나는 아이의 육아를 위해서 일을 그만두겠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면서 굉장히 행복해해요. 그래서 저도 보기가 참 좋았어요. 왜냐면 저는 그래 보지 못했거든요. 저는 제 목표를 채우기 위해서 사실은 아이가 혼자 있는 게 싫어서 시부모님도 모시고 살겠다, 우리 아이를 봐주실 테니까 뭐 이렇게 해서 저는 시집살이도 시작을 했고, 저는 그 목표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머님들이 자기의 분야를 스톱하고 살림으로 들어가서 아이를 키우면서 행복해 한다는 거 너무너무 박수치고 부러웠어요. 근데 아이가 뭐 네 살, 다섯 살 다 좋아요. 엄마 되게 행복하는데 이제 아이가 한 일곱 살 되잖아요. 엄마들이 이제 불안하기 시작하죠. 내가 뭘 준비시켜줘야 되는데 영어는 어떻게 하지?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세요. 그러면서 자, 직장 다니는 엄마들은 시간이 늘 없어서 아이를 못 챙겨줘서 미안해. 근데 집에 있는 엄마들은 내가, 내가 뭔가 지금 경제적으로 그렇고 또 여러 가지 뭐 다른 이유 때문에 내가 뭔가 다른 엄마들한테 못 해주는 것 같아서 미안해. 그래서 엄마들은 아이한테 굉장히 항상 미안해 하세요.
근데 저는 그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머님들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게 사실은 가장 큰, 가장 큰 교육이에요. 우리 예전에 부모님들은 못 배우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네, 그분들 근데 자녀들이 얼마나 훌륭하게 잘 커서 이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 빛나잖아요. 지금 이 암울한 코로나 이 시대에도 어때요? 대한민국 처음에는 뭐, 어, 사람들이 그 확진자가 너무 많다, 문제의 나라로 딱 올라가가지고 뭐 출입 다 제한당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어떠죠? 정말 지혜로운 나라로 사람들이 전부 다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대한민국 정말 대단한, 대단한 나라거든요. 그 대단한 나라를 이끄신 건 바로 어머님들의 사랑이신데, 옛날 부모님들 영어 하나도 모르셨고 아무것도 일자 무식 어머님들 굉장히 많으셨어요. 근데 어떻게 대한민국의 사람들은, 우리 자식들은 이렇게 훌륭하게 잘 컸을까? 사랑입니다. 사랑. 아이를 품어주시고 우리 아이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맛이 없건 맛이 있건 된장찌개라도 끓여서 밥상을 차려주시는 그 엄마의 마음. 직장 다니시는 엄마들 어때요? 너무 바쁘시죠? 그래도 우리, 우리 아이 먹을 거라든가 모든 것도 챙기시느라 얼마나 힘들어. 근데 다른 엄마들처럼 뭐 학교를 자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유치원을 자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인가를 같이 해줄 수 있는 시간이 항상 부족해서 항상 미안해 하시는데 안 그러셔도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은 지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어머님들, 내가 다른 엄마들처럼 정보가 별로 부족해서 아니면 뭐가 좀 부족해서 내가 다른 엄마들처럼 잘 못해주는 것 같아서 미안하세요? 하지 마세요. 모임에 나와서 잘난 척하는 엄마들 다 허상이에요. <laughs> 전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고수들은요, 모임에 나와서 말 안 해요. 왜? 왜 말 못하는지 아세요? 고수들은? 교육은 각자 다 달라요. 왜냐하면 교육은 어때요? 문화의 세습이거든. 하나의 교육 방식은 내가 생각하는 어떤 교육 방식과 또 내 아이한테 할 수 있는 방식과 남한테 할 수 있는 방식은 달라요. 그래서 내 방식을 함부로 얘기하지 않죠. 네, 교사들은 공통된 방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서 우리 친구들 지도하지만, 각자 엄마들은 자기 자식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제일 잘 맞는 교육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러한 방법들이 남한테 잘 안 맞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정말 고수들은 그냥 조용히 이렇게 있죠. 근데 뭐 유난히 정보 나누길 좋아하시고 유난히 큰 소리 치시길 좋아하는 어머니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어머니들 만나고 돌아오면 저희 어 예전에 굉장히 유능했던 직원들도 어떨 땐 전화해서 저한테 그래요. 어, 제가 너무 뭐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럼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듣고 와서 말도 안 되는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막 욕하죠. 너 바보 됐냐? 막 이러면서. 그 어머님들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요. 필요하시면 요즘 유튜브도 많이 있지만 그 유튜브들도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또 너무 많아서 사실은 힘들 수도 있어요. 가장 좋은 거 일단 내 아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 주시고요. 저는 어머님들한테 꼭 식사 사 먹이지 마시고 해주시라는. 자, 우리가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게 식구잖아요. 네, 엄마가 밥을 이렇게 막 준비하면서 아이들하고도 같이, 엄마가 바쁘시면 아이들하고도 같이, 어렸을 때부터 상 놓는 연습 이런 것도 전부 다 시키시면서 같이 하셔서 어, 맛이 어때? 어, 맛이 좀 없어? 뭘 넣으면 좋을까? 이렇게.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교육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엄마의 정성으로 밥을 해준다는 게 그게 바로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요즘 너무 많이 파는 음식 잘 돼 있죠. 가끔 사 먹는 것도 좋아요. 네, 하지만 늘 사 먹고 그렇게 되면 식탁에 모이는 시간이 어때요, 어머님들? 별로 없죠? 그리고 너무 모든 걸 쉽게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어머님들이 힘들지만 밥을 열심히 해주고 무엇인가 상을 막 차려주면 아이는 그 과정을 보면서 아, 엄마가 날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구나. 어때요? 우리 옛날에 엄마 아빠들이 우리한테 막 잔소리 안 하셨어요. 할 시간도 없어서 너무 바빠서. 근데 우리 엄마 아빠가 굉장히 바쁘시면서 우리를 막 챙겨주시는 걸 보면서 어, 엄마 아빠는 잘해야겠다. 엄마 아빠 되게 고생하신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머니들 좀 힘드시더라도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밥을 차려주고 얼른 먹어. 엄마가 음, 맛이 없어도 우리 아들내미 우리 딸내미 먹으라 이렇게 열심히 했어. 우리 맛있게 먹자. 이렇게. 그 다음에 안아주시고 등 두들겨주면서 아, 그래, 네가 내 아들로 와서 너무나 고마워. 네가 내 딸이어서 난 너무 좋구나. 그래서 아이들이 어떠한 이야기도 엄마랑 같이 나눌 수 있는, 이게 바로 고수예요. 그리고 그렇게 아이들을 사랑해 주시는 엄마는, 그 사랑 밑에 자라는 아이들은요, 자신감이 생기죠. 자신감. 어, 괜찮아. 나 뭐든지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뒤에 있어. 아이가 엄마 아빠한테 무엇인가 얘기하는 걸 두려워한다면 그건 뭔가 금이가 있는 거죠. 엄마 아빠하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기의 고민들을. 그래서 아이한테 가장 좋은 방법은요, 자신감을 심어준 엄마의 포옹, 엄마의 격려, 엄마의 음식이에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게 하고 싶으세요? 옆집 엄마 영어 부러우세요? 부러워하지 마시고 내 아이를 격려해 주셔서 우리 아이가 자신감을 가지고 어, 나 할 수 있어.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할 때도 어, 내가 이거 영어 공부해가지고 내가 이걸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걸 이렇게 계획해서 이렇게 잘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자기 인생에 대해서 자신을 갖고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그게 바로 영어 고수 엄마예요. 네, 내가 영어를 잘한다고 내 자녀를 잘 가르칠 수 있다는 거는 그러신 분도 계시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거 이해하시고요. 어머님들이 내가 영어 못하는데 어떻게 애들을 잘 가르치지? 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또 한번 다른 주제를 가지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영어 못하는 어머님들 기죽지 마세요. 그리고 아이가 엄마, 엄마 영어 못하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엄마 공부할 때는 이런 온라인도 없었고 영어 우리 중학교 때 시작했어. 그래서 엄마는 영어 공부가 그렇게 어, 가까이 오지 않았고 엄마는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이 별로 안 됐다. 그래도 엄마 열심히 해서 지금 열심히 잘 살고 있잖아. 자신감 가지세요. 우리 아이가 엄마 영어 못하잖아 하면 엄마들은 전부 다 쭈그러져서 아 이러시는데 그러실 필요 없어요. 엄마 자신 있게, 우리 때는 다 중학교 때 영어 시작했고 온라인이 어디 있었어? 학원이 뭐 얼마나 있었어요? 어머니 시대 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지금 그때와 지금 시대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머님 당당하세요. 음. 그리고 당당하시면서 아이들한테 자, 앞으로 너희들 영어 안 해도 돼. 하지만 자, 앞으로는 해외여행도 굉장히 더 자유로워질 거고 또 모든 용어들이 인터넷 너희들이 좋아하는 게임이라든가 어떤 쇼핑 모든 검색하는 것들이 영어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영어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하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즐겁게 해보자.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영어 고수 엄마입니다. 네, 그런 엄마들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영어도 잘하고요. 자기 인생도 굉장히 즐겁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어머님들 영어 못한다고 기죽지 마세요. 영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셨죠? 자신감 뿜뿜! 네, 오늘도 응원하면서 오늘 이것으로 끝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바이바이.